뒤로 와봐요. 자, 거울 봐요. 지금 앞에 보고 가슴을 살짝 열어볼래요. 팔 쭉 펴고. 자, 팔 완전히 펴봐요. 자, 옆으로 살짝 좌우로 펴봐요. 그치. 지금 어깨가 올라가 있죠. 합기도를 많이 해서 그런지 이 올라가 있는 성격이 있어요. 그죠? 이때 가슴을 전방으로 내민다 생각하고 지금 아니 당기지 말고. 자, 팔 펴고 있어요. 팔 펴봐요. 스톱 가만히 있어. 자, 시선을 사십오 도 아래 저 바닥을 봐요. 봐봐요. 자, 선생님이 어깨를 넘겨줄 거예요. 가슴을 열면서 힘 빼봐요. 하나, 둘, 당기지 말고 다시 앞으로 보내. 팔 손 좀 닦고 하나, 둘, 가슴. 힘을 풀어줘요. 하나, 둘, 가슴, 가슴, 가슴. 이제 당겨볼까요? 팔꿈치. 등이. 하나, 둘, 지금 등 아래쪽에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근데 친구는 아마 그립 좀 더 높게 잡아볼까? 그렇지. 자, 여기서 온몸에 힘을 빼고 팔꿈치를 누르면서, 누르면서 가슴 내밀어봐요. 가슴 누르면 계속 당겨봐요. 뒤로. 등이죠. 근데 얘를 자꾸 하라 그러면 결국 이렇게 갖다 붙인다. 그러니까 어깨가 쓰이는 거죠. 뭐만 하면 돼? 손이 오는 거야. 손이, 손을 당기는 거야. 손이 와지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 움직임을 봤을 때 지금 느낌이 오죠. 광배쪽으로. 계속 해봐요. 네. 견갑을 쓰는 게 놔버리면 이렇게 된다. 어깨가 먼저 움직이잖아. 해봐. 내가 놓는 순간 후면 삼각대 그냥 승모를 쓰는 거야. 근데 그거를 잡으려고 대부분 어떻게? 싱글로 이렇게 틀어서 놓는 거야. 근데 그걸 하나만 하면 바뀌어. 해봐요. 다시 해봐. 안 넘어졌어. 내가 뒤에서 견갑 누르고 있거든. 근데 해봐. 자, 두 개만 더. 스톱. 자, 손목 각도 되게 중요해. 이렇게 눌러. 가슴 내밀어. 하나, 또 놔봐요. 가까이 와서 들어요. 자, 손목 각도 왜 중요할까? 과장님.